자, 가볼까? 세 번째 영상 두둥. 자, 힘들죠? 하지만 조금만 더 집중을 해봅시다. 자, 요게 사실 선생님 지금 다루고 있는 세 개의 글 중에 제일 괜찮은 글인 것 같아. 그래서 요게 조금 중요하니까 잘 봅시다. 자, 그러면 역시나 먼저 글을 읽어볼까? 자, 시간 1분 40초. 시작. 다 읽었나? 밑에 어휘도 조금 많다, 맞죠? 까다로운 어휘도 좀 있고, 그래서 어휘를 좀 보고, 좀 익히시고 하세요. 자, 쌤이랑은 너희가 읽었던 부분 중에서 어떤 부분이 좀 어려웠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자, 요지 별거 없지. 자, 글의 중심 소재를 파악해서 그 중심 소재가 어떤데 결정적인 특성을 찾으면 되지. 근데 그 결정적인 특성을 드러내는 어떤 방법이 반복도 있고, 그 다음에 역접도 있고, 아까 앞에 다 했었죠. 자, 이번에는 과연 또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 소재의 특성을 드러낼까? 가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이 조금 중요했던 것 같지? 물론 조금 추상적이다. 왜냐하면 아직 아무런 이야기 안 했는데 이런 이야기 하는 것 자체가 추상적이지만 중요할 수 있는 것 같아. 가보자. 주요한 psychological challenge. 자, 여기서 challenge는 맞아. 쌤이 앞에서 이제 우리는 고2이기 때문에 고난, 어려움, 부정적인 뜻도 있다고 했죠. 하지만 여기서는 도전, 도전보다는 무슨 뜻? 그렇지. 뭔가 과제, 과업, 뭐 이런 뜻이 더 나은 것 같아. 뭐를 위한 핵심 소재는 요거지. For scheduling. 자, scheduling이 뭔데, 얘들아? 그래, 너희도 학습 플래너 또는 학습 계획표 세워가지고 하잖아, 맞죠? 하루에 어떤 내가 이때 뭐를 공부하겠다, 얼마만큼 하겠다 이런 게 있잖아. 그게 바로 scheduling이지. 그래서 일정 관리 또는 scheduling을 위한 중요한 심리적인 어떤 과제, 도전은 뭐냐면 is입니다. 뭐 하는 것입니다. 딱 보니까 뭐 하는 것으로 된다. 명사적 용법. 뭐 하는 것이래. Make use of는 그냥 use의 뜻입니다. 동사로서 사용하다의 뜻이지. 뭐를 사용하는 것이라고? 적절한 skepticism. 아래 단어장 혹시 또 아는 사람 있죠? 회의주의죠. 회의주의 또는 회의적인 태도. 약간 부정적인 태도를 말하는 거죠. 비판적인 태도, 회의적 태도, 회의주의. 자, 다시 한번 해볼게. 그러면 결국은 일정 관리에 있어서 아주 심리적인 어떤 중요한 어떤 과제가 바로 뭐냐면, 쉽게 할까? 일정 관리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뭐를 사용하는 거다? 적절한 회의주의를 사용하는 거란다. 비판적인 태도를 사용하는 거래. 뭐냐 하면 약간 부정적인 거지, 사실은 쉽게 말하면. Without deflating the passion and motivation of the team. 뭐 없이, 뭐 하지 않고. Deflating은 뭔가를 이제 우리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이야기도 많이 들어봤겠지만 그렇지, 뭔가 위축시키다, 뭐 줄어들게 하다, 수축시키다, 뭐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어떤 열정과 그 다음에 어떤 동기, 아, 그 팀이 가진, 그 팀의 그러한 열정과 동기를 위축시키지 않고 수축시키지 않고 뭐를 가지는 거, 적절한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거란다. 오케이. 일정 관리에 있어서 조금은 부정적인 태도, 회의적인 어떤 태도가 중요한가 봐. 됐나? Unlike the creation of vision document. 자, where부터 사실은 어디까지가, 요까지는 앞에 있는 vision document를 꾸며주는 거였지. 그 다음에 콤마 콤마니까 사실 안 봐도 되는 거였지. 맞아. 그럼 안 보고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뭐와는 달리야. 그리고 또 사실은 unlike이기 때문에 굳이 사실은 모르겠으면 안 봐도 돼, 이것도. 그러면 중요한 말은 결국은 scheduling을 위해서 필요한 회의적인 아까 태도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요게 더 중요하겠지. 그냥 바로 갈게. A schedule, 스케줄은 has to come from the opposite perspective. 자, 뭐와 뭐로부터 와야 된대? 정반대의 관점. 아, 그러면 사실 요걸 볼 필요는 있겠다, 맞죠? 그래서 요걸 알아야 이 정반대의 관점을 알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한번 볼게. 뭔데? The creation of vision document. 말 그대로 vision은 미래상의 어떤 예측하는 거지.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측하는 그 문서를 만드는 것과는 달리 creation은 만드는 거잖아. 근데 여기 보니까 사실 또 where를 안 볼 수는 없겠네. 안 봐도 사실 됩니다. 근데 보나마나 이 미래상의 문서는 뭐라고 예측할 수 있어? 긍정적인 것일까? 아니면 회의적이고 부정적인 것일까? 그렇지. 긍정적인 거겠지. 왜냐면 여기서 하고자 하는 중요한 말이 뭐였으니까 뭐로부터 온다고 했어? 정반대의 관점. 그럼 이 정반대의 관점이 뭔데? 그래. 회의적인 태도를 말하는 거지. 또는 부정적인 태도를 말하는 거지. 부정적인 관점을 말하는 거라고. 맞아. 그 부정적인 관점으로 와야 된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볼 것도 없이 위에 vision document를 꾸며주는 건 긍정적인 이야기일 거야. 가볼게. Spirit and optimism about the future. 그래. 어떤 정신이야? 뭐 spirit은 정신 또는 뭐 여기서 활기 뭐 이런 뜻이 있는데 미래에 대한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한 어떤 그 활기와 그 다음에 어떤 optimism, 긍정주의가 must reign. reign은 지배하다, 가득하다 이런 겁니까? 지배해야 되는, 가득해야 되는 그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문서를 만드는 것과는 달리 스케줄은 정말로 좀 엄격해야 되는 그런 스케줄은 뭐로부터? 정반대의 관점 요거겠지. 가자. The numbers that are written down to estimate how long things should take require a brutal and honest respect for Murphy's Law. 자, 어떤 수치야?
자, 수치는 수치인데 that부터 동사가 뭔데? 그렇지. should 아니구나, 아니구나. requires가 동사다. require 동사죠. require. 얘가 지금 복수 맞죠? 복수 명사기 때문에 동사 또한 복수지. 자, 어떤 수치들? 쓰여져 있는 that are written down 쓰여져 있는 수치겠지. 뭐 하기 위해서? To estimate 뭔가 추정하기 위해서. 목적이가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근데 이 estimate의 목적어가 간접 의문문이지. 맞아. 의문사, 그 다음에 뭔데? 주어, 동사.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 어떤 일들이, 상황들이 should take 걸리는지. 아, 결국 어떤 일이 뭔가 처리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를 to estimate, 뭔가 추정하기 위해서 쓰여져 있는 그 수치들. 그게 바로 scheduling 아이가. 맞죠? 우리가 공부를 따지면 영어 만약에 10문제 독해를 함에 있어서 내가 뭐 20분이 걸린다, 40분이 걸린다 이런 거잖아. 그래서 how long things should take. 아, 스테이크 먹고 싶나 왜 이러노? 그래서 어떤 일들이 얼마나 걸리는지 추정하기 위해서 쓰여져 있는 수치들은 require 뭐를 요구하고 필요로 한다고? 요거 중요할 수밖에 없겠지. 뭔데? Brutal and honest respect. 얘들아, 결국은 여기서 brutal은 뭔데? 뭔가 가차없고 그 다음에 honest 아주 솔직한 그런 존중. 뭐에 대한? Murphy's Law 어떤 머피의 법칙. 우리 머피의 법칙 알고 있죠? 뒤에 뭐 나와 있지만 간단하게 보면 돼. What can go wrong? 잘못될 수 있는 것은 결국 잘못된다는 거지. 맞죠? 그러니까 결국 scheduling보다 뭔가 잘못됐어. 이거 말도 안 되는 계획이야. 그러면 뭐 하라는 소리야? Brutal 뭔가 가차없고 honest 솔직한 그런 존중. 아니, 이거 이렇게 하셨는데 이거 사실은 좀 안 될 것 같다. 이 시간 내에 이거 못 맞춘다. 라는 이런, 맞죠? 그런 거. 그래서 그런 그 일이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 쓰여져 있는 그런 scheduling, the numbers, 수치들은 뭐를 필요로 한다고? 그렇죠. 아까 말했던 가차없고 아주 정직한 그런 존중. 아주 뭐 무시하면 안 되겠지. 빙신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 그런 건 아니겠지만 뭔가 가차없고 아주 솔직한 그런 평가가 필요하다 이 소리입니다. 안 될 일에 대해서는. 괜찮나? 오케이. 그 다음 schedule should not reflect what might happen or could happen under optimal conditions. 이 부분도 참 괜찮네. 자, 즉 그런 스케줄들은 뭐 해서는 안 된다. Should not reflect. Reflect는 뭔데? 그렇지, 뭔가 반영하다지. 맞죠? 그래서 일어날지도 모르는 것 또는 could happen 일어날 수도 있는 것. 근데 어떤 상황에서? Under optimal condition. Optimal이 뭔데? 그러니까 뭔가 최적의 이런 거지. 맞나? 아주 최상의, 최적의. Abysmal과 반대말이죠. 최악의. Abysmal, abysmal은 최악의, 뭐 terrible 이 뜻인데 이거는 optimal은 최적의 어떤 상황 아래에서 뭐 할 수 있는 what might happen, 발생할지도 모르는 그런 일들을 반영해서는 안 된다는 소리. 맞죠? 그러니까 이상적으로 스케줄 짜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 소리라고. 맞죠? 오케이. 이것도 꽤나 중요할 수 있겠네. 그 다음 instead, 대신에 a good schedule, 좋은 스케줄이라는 거는 뭐냐면 declares, 뭐 합니다? 뭐 그래서 선언하다. 그래서 뭐 언급하다 이런 것이 뭐를 언급하는 거냐면 what will happen, 뭔가 발생할 일. 근데 위에는 다르죠. 뭔데? Despite several important things not going as expected. 아주 여러 가지 그 중요한 일들이 not going이야. 뭔데? 결국은 흘러가지 않는 거지. As expected, 예상대로입니까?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as expected 예상대로죠. 예상대로 not going, 흘러가지 않는 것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얘가 일종의 의미상의 주어로 봐야겠죠. 그래서 요걸 살짝 이렇게 묶어버리자. 알겠죠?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이 not going as expected, 예상대로 뭐 흘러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 한다고? 결국은 무슨 일이 발생할지를 뭔가 이렇게 declare 뭐 해준다고? 뭔가 언급하는 게 요게 사실은 좋은 스케줄이라는 거지. 맞습니까? 오케이. 사실은 맨 마지막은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It is important to have the test QA team involved in scheduling because 이하 이렇게 되어 있죠. 요 it은 가짜 주어, 그 다음에 서술어, to 이하가 진짜 주어겠지. 근데 여기서 have는 가지다가 아니라 사역동사입니다. 맞죠? 사역동사. 자, 어떤 팀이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검사 및 뭐 품질 보증팀 정도 되겠다, 맞죠? 이게 검사, 그다음에 QA 팀이 품질 보증팀이니까 목적어 되겠지. 그래서 이 검사 및 품질 보증팀을 involved, 연루되게, 맞아, 참여되게, involved in이니까 어디에 참여되게, scheduling에 그 일정을 관리하고 일정을 짜는 데에 요 팀 목적어인 the test and QA 팀이 involved in, 이 팀은 참여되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과거 분사 형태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 뭐 검사나 이 품질 보증팀이 참여되게 to have, 다시 어디에? scheduling에 그 일정 관리에 참여되게 to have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지. 왜냐하면 그 팀들이 뭐 하기 때문에 lend, 부여하기 때문에. 뭐를? 아주 자연적으로 skeptical and critical eye. 요게 뭐 지금 naturally 중요한 게 아니죠. 결국은 skeptical and critical eye, 아주 회의적이고 그 다음에 아주 비판적인 어떤 시선을 부여한대. 어디에다가? 그 일이지 뭐 쉽게 말하면. 됐나? 계획한 어떤 그 일에 아주 회의적이고 비판적인 시선을 제기하더라.
그래서 한 번 더 글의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면 뭐 한다고 했어? 결국은 scheduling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부분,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사용하는 거라고 했지. 맞나? 그 다음 결국은 이 긍정적으로 쓰는 vision document를 만드는 것과는 다르게 어떤 정반대의 관점, 그 정반대의 관점이라는 것은 좀 더 회의적인 어떤 관점을 말하는 거겠죠. 거기서 와야 된다고 했고, 그 다음에 결국 일이 얼마나 걸릴지를 예상하는 어떤 그 뭐 수치, 그 수치들은 결국은 뭐를 필요하더라? 아주 가차없고 솔직한 존중, 안 될 일에 대해서는 이거 안 됩니다. 뭐 이 시간에 이거 어떻게 맞춥니까? 이런 것이. 맞아. 그 다음에 뭐 해서는 안 된다. 아주 적절한 그런 환경, 최상의 그런 조건에서 그 일어날 일을 이렇게 반영해서는 안 되고, 대신에 뭐에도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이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뭔가 이야기하고 담고 있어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러한 좀 품질 보증팀을 그 scheduling에 연루되게 시키는 것, 연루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들은 회의적이고 비판적인 시선을 그 일에 던지기 때문에. 수고했다. 고생했다.